여기 논산 수박농가에 왔거든요. 지금 지난 토요일 날 왔는데 지금 오늘 다시 왔습니다. 1월 19일 날 정식한 수박인데 지금 4월 27일이니까 약 96일 정도 됐습니다. 지금 수박의 자람의 상태가 우리 김 사장님 어쩐가요?
지금 올해 보편적으로 봤을 때 미세먼지다 뭐다 해가지고서 다른 해보다 지금 평균 1kg 정도가 지금 덜 나가요.
아, 그래요?
올해 수박이 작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4kg대가 4, 5가 저기 가격이 지금 제일 잘 나옵니다.
예. 예.
6kg만 해도 지금 가격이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아, 예, 예.
지금 이제 저희 장옥반에서 일부 출하한 사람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4kg대가 12,000원, 5kg대가 15,600원 정도, 그리고 6kg대가 지금 한 14,500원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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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떨어지네요, 가격이. 왜 그럴까?
크면 클수록 가격이 떨어져요.
아, 왜 그럴까요?
그것은 아무려면 지금 이제 수박이 단가가 높다 보니까 일단 손이 갈 때 조금 작고 조금 싼 거에 지갑 열기가 편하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아마 모르기는 몰라도 지금 현재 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6kg대면은 지금 소비자 같은 경우는 지금 2만원대가 넘어가야 돼요.
예, 그러죠. 예.
예, 그런데 2만원 내고 선뜻 서민들은 수박을 못 사 먹어요, 지금 현재.
아, 예. 아, 예.
그래서 아마 단가 조정을 그렇게 하지 않았나.
근데 지금 이제 현재 여기 지금 그 수박을 보면 제법 수박 열매가 수박이 지금 좀 크게 보이는데 그러면 손해 아닌가요?
그렇게 예. 예. 일단은 작은 거보다는 큰 게 낫죠.
아, 그래요?
예.
아따, 나는 그 뭐야, 이 큰 게 손해 난다 그러길래 그냥 걱정을 했더만은.
예를 들어서요, 이게 이제 제가 선별을 들어가면은 통당이 2,000원 정도가 제외가 돼요.
예. 예. 예.
제외가 되는데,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6kg짜리가
예. 예.
아까 14,500원 정도 간다 했는데, 2,000원 제외한다 해도, 뭐, 11,500원, 2,500원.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4kg짜리 같은 경우는, 뭐, 아까 12,000원이라고 했는데, 키로 3,000원이요?
예. 예. 예.
했는데, 2,000원 제외하면은 10,000원밖에 안 되잖아요.
아, 예. 무튼 그 논리는 제가 잘 모르겠고, 지금 현재 출하기가 거의 다 됐는데, 지금 현재 오늘 제하고 같이 당도를 쟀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 당도하고, 지금 이 하우스에 보면은, 지금 하우스가 상당히 저기까지 긴데, 지금 하우스에 지금 그, 제가 보기에는 수박이 질병에 걸린 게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어쩐가요?
지금 상태로 봐서는요, 지금 수박이 숙기 때 정도 들어가면은 여기 수박 달린 잎에 수박, 여기 수박
예. 예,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수박 이 꼬다리에 수박 달린 꼬다리에 잎에 첫 잎에 수박 달린 잎에 구투 결핍처럼 이렇게 와요, 증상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숙기가 들어간다고 우리가 얼렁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올해는 그게 지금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수박 잎 색깔이 지금 연한 녹색, 저 풀처럼 연한 녹색 지금 그런 잎색을 띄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그 잎 색깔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것은 예를 들어서 뭐 보통 55일 만에 수확을 하는데 60일도 될 수 있고 75일도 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수박 크기는.
예, 수정한 다음에.
예, 예.
그러면 지금 이 상태면은 더 연장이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숙기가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예. 예.
잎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 예.
제가 거기까지 미네랄 넣고 거기까지 캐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캐치를 못 해가지고 지금 수박 내용물도 보면은 지금 앞으로 한 일주일, 넉넉하게 일주일 정도 있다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작업을 할 생각을 안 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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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숙기가 좀 늦어지고 잎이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잎이 안 가고 있어요 지금.
예. 그래도 그 뭐냐, 이 12일 앞에 심은 것보다 당도는 훨씬 더 나오던데.
예. 지금 아까 재봤다시피 일반 것은 지금 10%가 안 나와요.
예. 예. 예.
아까 재보셨지만 10% 안 나오는데 지금 현재 이거 좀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아까 11.3에서 11.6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지금 그 정도면은 10일만 넘으면은 그냥 수박은 그냥 먹을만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게 숙기 때 가면은 제가 생각에는 1브룩스 정도는 더 나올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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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죠.
예.
13 정도는 나오겠죠. 잘하면.
13까지는 좀 어렵고요.
예. 앉아, 그때 또 보면 알겠죠?
<laughs> 그렇죠.
예. 무튼 고맙습니다.
예.